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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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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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하늘과 땅만큼 넓은 바다만큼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하늘과 땅만큼 넓은 바다만큼 주님이 사랑하시네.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아부 친구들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했던 마음과 행동이 있었다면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지혜와 믿음, 기도와 사랑의 선물을 매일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받은 선물 나만 가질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나누어 줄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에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십이월 첫째 주 예배로 드려요. 십이월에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성탄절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날이죠. 우리 친구들, 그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을 또 기도하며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친구들 이 시간 또 바르게 앉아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 드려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큰 소리로 따라서 읽어볼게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말씀의 제목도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한번 더 해볼게요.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기 가족이 바다로 여행을 가기로 했대요. 설레는 마음으로 여행에 필요한 것들을 가방에 챙겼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세수도 하고 예쁜 옷도 입고 이제 출발하기로 했대요. 부릉부릉 어느 길로 가야 시원한 바다로 갈 수 있을까요? 부릉부릉 어느 길로 가야 시원한 바다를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을 따라가야 바다로 갈 수 있을까요? 표지판을 따라가면 표지판이 길을 알려줘요. 방향이 맞는지 잘 살피면서 표지판을 따라가면 되지요. 그리고 위험한 표시가 있는 곳은 가면 안 되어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또 지도를 보면서 가고 있는 곳이 맞는지 확인하며 갈 수 있어요. 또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내비게이션에 갈 곳의 주소를 찍고 또 내비게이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 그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안내해 주어요. 이렇게 길을 잘 모를 때 갈 수 있도록 길을 잘 안내해 주는 것은 표지판이나 또 지도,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해 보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안 계실 거래요. 그래서 제자들을 예수님 대신해서 진리의 길로 또 하나님께로 인도할 그런 분을 보내주신다고 하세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분이 누구인지 우리 말씀 속에 들어가 들어볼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계세요. 나는 이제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갈 거란다. 예수님이 얼마 후면 제자들을 떠나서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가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큰일이다. 예수님이 이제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지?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중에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는 없고 너희 마음에 걱정만 가득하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더 좋은 일이란다. 예수님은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떠나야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실 것이다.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낼 것이란다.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성령님? 성령님이 누구세요? 성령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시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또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란다. 그리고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이 그 벌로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분이란다. 또 성령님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셔서 진리의 길로 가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예수님 말씀처럼 성령님이 오시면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신대요. 죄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구세주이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하세요. 성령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 참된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누구나 예수님을 믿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싫어하고 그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죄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무서운 심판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얼마 후에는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친구들, 조금 있으면 못 보고 또 조금 더 있으면 다시 보게 된다고 말씀하는데 그 뜻이 무엇일까요? 제자들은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알지 못했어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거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약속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께로 가신 후에 제자들이 모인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주셨지요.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 성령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셔요. 그 성령님과 늘 함께하면 우리는 죄의 길이 아닌 진리의 길로 갈 수 있어요. 예수님께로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님과 늘 함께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어요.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함께 외쳐볼게요. 예수님, 진리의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매일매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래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예수님을 대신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을 꼭 기억해요. 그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매일 기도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리의 길로, 믿음의 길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가 될래요 하는 친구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우리에게 진리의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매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유향과 예물로 드리니라.
황금과 몰약을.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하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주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